처음으로 탈색을 했습니다.
근데 아무 색이나 다 잘 어울려요.
그래요? 감사합니다.
네, 아유.
귀여워.
아유, 귀여워.
잘생겼어요. 왜 이렇게 신중하게 찍냐? 그래 더 잘 나와?
잘 나와, 잘 나와.
지금 어때? 포즈 바꿔?
바꿔봐, 바꿔봐. 잘 나와, 잘 나와.
지금은?
표정 좋아, 표정 좋아. 그래. 좀만 웃어봐, 웃어봐.
잘 나와?
잘 나왔다.
지금 보여줘.
잘 나왔죠?
진짜 잘 나왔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떤 걸 표현을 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.
네, 제가 잘 찍은 게 아니라 다 진진 표정이 잘해가지고 좋은 작품 찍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딸기 하나, 딸기.
딸기.
딸기만.
Strawberry.
Strawberry.
저는 저기 인디어.
형 이거.
나도. 딸기, 딸기.
오케이.
이쁜 걸로 주세요.
아이고.
저 산 두 개 있는 거.
이거. 이쁜 거야.
돌같이.
야, 이거 돌산 아니야?
ROCK 와야 돼, ROCK.
라키가 Rock strawberry를 먹는.
Rock strawberry.
아, 이뻐.
로키 산맥.
아?
로키 산맥.
또?
저 하나 더 먹을래.
이게 제일 맛있는, 내가 개인적으로 제일 맛있어.
딸기는 굉장히 몸에 좋아요.
K-food죠, K-food.
야, 나무? 산하 괜찮아요. 산하 딸기 먹으면 좋아요.
오, 엄청
맛있어.
산하는, 야, 산하는, 야,
케이크 목에 걸린 거 아니에요?
야, 산하는 이따가 모르겠다, 야. 먹었어.
이따 언제?
배불러.
항상 은우가 배부르면 저한테 갖다 줘요. 저는 행복한 사람입니다, 여러분.
아니, 형이 부족해 보여가지고. 형도 배부르면.
부족했어.
잘 먹었습니다.
바이바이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차은우!
뭐 뭐야?
일단 휴지가.
야.
와. 이거 봐, 이거 필수.
두 개를 빌렸어요. 저희 가족 그리고 형네 펜션. 근데 제가 형네 펜션으로 자게 된 거죠. 삼겹살을 형네 펜션에서 먹었으니까. 그래서 딱 뭔가 30분 뒤에 딱 눈이 떠지는 거예요. 이게 누워있으니까 이게 슬슬 올라오는 거예요. 너무 배부르니까. 이게 솔직히 삼겹살 안 먹었으면 저도 그냥 잘 수 있는데 이게 뭔지 아실 거예요. 술 드셔보신 분들은 안주를 너무 많이 먹으면 이게 알죠. 그래가지고 딱 제가 이렇게 누워있다가 이러고 엎드리고 있었단 말이에요. 이러고 여기가 바닥이면 근데 진진 형은 옆에서 막 영상 보고 있어요 이러고. <laughs> 그래가지고 진진 형이 뭔가 이게 불안한 거죠, 이 분위기가. 딱 봤는데 제가 이러고 있으니까 야야야 왜 왜 왜 이랬는데 뭐야 속 안 좋아 속 안 좋아 그래가지고 저 말도 못했어요. 그때 막 진짜 이 정도여가지고 아 형 저 진짜 하고 <laughs> 바로 옆에 신발장이 있었는데 저희가 일을 저질렀죠. 그래서 네, 진진 형이 아 하면서 화장실 가라고 형이 해주고 해가지고 되게 재미난 에피소드가 있죠. 그리고 또 자고 한 번 더 했다.
아, 여러분, 아, 또까야.
네, 또까야.
엉아, 돈키호테에서 이거 샀다. 이게 뽁뽁이가 있어가지고 약간 쿠션도 있으면서 약간 그런 뭐지?
지압 효과.
들어본 사람.
아, 지금 내가 또까한테 얘기하는 거 너한테 얘기한 거 아니거든.
<laughs> 천적이다, 천적이다. <laughs>
아, 이거 너무 가깝게 붙어, 형.
좋아해서 그래.
아니야.
네.
네, 달걀 노란자를 탁 터트려가지고요.
와!
네.
우리 그러면 반으로 넘겨가지고 우리 계란 노른자를 못 먹는 친구가 있어서요.
아, 와,
와, 진짜 맛있겠다.
아, 이거 너무 많다.
냄새가 이미.
신나게 신나게. It's so good, it's so good, good. 아닌데? 모르겠다. 아, 이거 어떻게?
네. 네, 정말 그 의상이랑 그런 것들이 되게 뱀파이어 같지 않았나. 그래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그런 분위기여서 이 사진을 골라봤습니다. 사랑해요.
떨어져, 떨어져. 다른 코드 좀 해봐요, 다른 코드.
여행.
여행?
여행.
에이,
여행을 떠나.
어디로 어디로 떠나. 아니, 진진 형 불러야겠다.
아, 진진이 형.
진진 형. 이걸로 연주하는 거 아니야?
이게 소리가 안 나.
소림사. 소림사.
하! 저바다.
오늘도
나는 수연을 해요.
아이, 어이가 없다, 어이가 없다.
괜찮네. 형은 해도 돼요. 형 너무 과하면 안 돼.
아니야.
과유 불급, 과유 불급. 하고 싶은 대로 하는데. 형 이런 건 똑바로 얘기해.
이걸 찝는 거야, 머리를.
알겠습니다. 저는 가르쳐주는.
거기 놓으면 안 돼요?
그 다음에
당신 사랑이 왜 그랬어?
아!
주위를 둘러봐요.
별이 보여요.
별이 보여.
오.
누군가 자기 머리를 끄집어 당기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? 머리를 잡히고 뽑히고 있을 거예요.
지금도요.
뽑히고 있어요?
지금요.
자, 점점 눈이 밝아집니다. 밝아집니다. 밝아져요. 당신은 전생에 무였습니다. 지금 뽑힌 거예요. <laughs> 잘생긴 무. 잘생긴 무로 하늘에 태어났습니다.
쥐 실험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때 고백 때 이후로.
네, 그 쥐가 다시 왔다고 들었어요.
그 친구 원래 어디 있었더라?
상암 쪽에 있었어요.
아니야, 영국 어디서 발견됐다 그랬어. 스코틀랜드. 2019년 10월 상암에 있던 쥐를 3년 만에.
생소하다.
이 쥐는 아주 깊게 잠들고 있어서 함부로 건들면 매우 위험합니다. 일단 쥐의 눈, 쥐눈이죠.
눈을 떠볼까요?
<laughs> 그를 자극하면 안 돼. 그건 너무 큰 것 같아요. 다른 거 가져와봐요. 다른 거.
깨어나면 안 돼.
어디를 찔러볼까요?
일단 처음으로 저는 이 새끼손가락. 새끼손가락. 네, 새끼손가락 약속의 증표죠.
아,
지금 깨어났어요. 다시 아픕니다. 지금 깨어났어요. 진정해. 지야, 진정하렴. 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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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by, baby. 쥐의 그 신장 길이를 한번 체크해.
신장 길이.
한 뼘.
둘, 두 뼘.
재지 마라.
쥐야, 잠깐만. 이건 너에게 좋은 거란다. 쥐한테 그럼 자극을 줘요. 저번에 물을 줘서 깨웠잖아요.
야, 물
물을 가져와라.
야, 진짜 물 갖고 와야 돼. 이상한 거 갖고 오면 안 돼.
내가 만약에 입을 벌렸는데 이게 만약에 너 물 아니면 진짜 맛있어.
진짜 맛있다. 아니야, 때린데.
물은 물인데 이건 물이야.
아, 물이야? 물인데 물이야.
너 이런 거 어디서 배웠니?
빨리 먹어, 먹어.
형한테 면, 애명한테 면, 애명. 아, 빨리 깨어나야지. 지금 계속 이럴 거야?
생각보다 많이 뜨거. 이렇게 뜨거운 물 처음 먹어봐.